이번 조정이 끝나면 시장은 대세상승 나옵니다. 왜 대세상승 나오는지 지금부터 정밀 분석을 할게요. 이번 조정의 원인은 미국 경기 침체에 따른 공포입니다. 경기 침체 공포를 촉발시킨 것은 지난주 발표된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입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십육 점 팔로 낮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 공포가 확 커졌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작년부터 계속 높게 나오다가 이번에 확 낮게 나왔다. 그러면 경기 침체 공포가 커질 수 있지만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금 사십육 점 팔처럼 계속해서 낮게 나왔습니다. 즉 작년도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낮다고 해서 경기 침체 공포가 커진 건 아니잖아요. 따라서 이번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에 따른 경기 침체 공포는 과도한 해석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미국 경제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은 소비입니다. 제조업은 큰 포지션이 아니고 작은 포지션입니다. 따라서 제조업 지표 하나가 낮게 나왔다고 해서 미국이 경기 침체로 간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고요. 그리고 이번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세부 항목, 세부 항목 중에서 가장 하락을 한 것은 고용입니다. 고용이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제조업 지수가 확 낮게 나왔고요. 그러면 미국 고용시장이 정말 경기 침체로 가는 환경에 놓여 있는지 미국 고용시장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난 금요일 날 칠월 실업률이 발표가 됐는데 사 점 삼 퍼센트로 전월 사 점 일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실업률이 살짝 높아졌습니다. 실업률이 높아졌다는 것은 좋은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볼게요. 경기 침체에 따른 실업률이 높아졌다. 그러면 일자리가 줄어들면서 실업률이 높아지잖아요. 하지만 이번 실업률이 높아진 건 일자리는 여전히 견고하고 좋지만 일, 일자리를 구하는 인구, 즉 이민자가 증가하고 경제활동 인구가 확 증가하면서 실업률이 높아졌습니다. 즉 경기 둔화에 따른 실업률이 높아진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현재 실업률 사 점 삼 퍼센트면 여러분 사 점 삼 퍼센트면 오십 년 동안 미국 실업률을 봤을 때 가장 안정적인 위치다, 이렇게 보이고, 연준에서 관리하는 실업률은 오 퍼센트 이하를 관리합니다. 따라서 사 점 삼 퍼센트는 연준 관리권의 속에 들어가 있다. 따라서 그러니까 연준은 고용시장은 여전히 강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런 실업률, 즉 고용시장으로 보더라도 미국 경기 침체가 온다 이렇게 보긴 어렵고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 여러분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미국 지디피가 발표가 났습니다. 이 주 전 미국 지디피가 이 점 팔 퍼센트로 발표가 나면서 이 주 전 뉴스에는 미국 경기 침체는 없다, 이게 뉴스에 도배가 됐습니다. 즉 미국 지디피가 이 점 팔 퍼센트면 평상시보다도 훨씬 좋게 나왔지요. 따라서 지디피가 이렇게 좋게 나오는데 경기 침체로 간다는 것은 좀 어려울 수 있지요. 따라서 경기 침체에 따른 공포는 과도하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국 경기, 미국이 경기 침체로 가지 않는다고 보던 제 시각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것은 다른 게 아니고 미국 산업은행 지급준비금입니다. 산업은, 산업은행 지급준비금은 미국 대형은행들이 연준에 맡겨놓은 돈입니다. 언제든 찾아 쓸 수 있는 돈이고요. 특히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왔을 때는 맡겨놓은 돈, 즉 대형은행들이 보유한 유동성이 없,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형은행들이 삼조 달러 이상 어마어마한 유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은행들이 이런 유동성이 가지고 있을 때는 미국 기업들이 돈 빌리기가 편하지요. 따라서 이런 유동성이 있을 때는 경기 침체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왜 조정이 나오느냐? 그것은 미국 금융정책의 변화, 높은 금리에서 금리 인하로 확 변하는 순간이죠. 이런 정책의 변화 순간에는 항상 시장이 요동을 쳤습니다. 따라서 이런 요동이 끝나고는 정상적인 환경으로 갈 걸로 봅니다. 정상적으로 간다는 것은 뭐냐? 다른 게 아니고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게 되고, 금리 인하를 하는데 경기는 침해, 금리는 둔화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간다. 그러면 시장은 다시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미국 금리 인하에 따라서 달러는 약세로 가고 원화는 강세로 가면서 우리 시장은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미국 금리 인하를 얼마나 가파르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먼저 미국 금리 인하할 확률입니다. 연방금리 선물 시장에서 금리 인하할 확률은 구월 달에 백 퍼센트입니다. 무조건 금리 인하한다고 보고 있고, 십일월 달에도 한 번 더 금리 인하할 확률이 구십육 퍼센트고요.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또 한 번 더 금리 인하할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 즉 올해 미국이 세 번 금리 인하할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다. 즉 미국이 가파르게 금리 인하를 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가파르게 금리 인하를 하고 경기가 침체되지 않는다면 시장은 상승을 하겠지요.
특히 금리 인하 확률이 이렇게 낮아지면서 미국 금리에 가장 민감한 이 년물 국채금리도 강하게 하락을 하고 있죠. 미국 이 년물 국채금리도 가파르게 하락을 하고 있고, 여기에 따라 달러 인덱스도 약세로 확 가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한번 볼게요. 달러 인덱스도 보게 되면 뭐 지난 금요일 정말 약세로 확 움직였죠. 달러 인덱스도 약세로 가고 있고요. 여러분 이렇게 볼게요. 경기 침체가 왔다, 위기가 왔다 그러면 안전자산인 달러는 강세로 가야 됩니다. 달러가 강세로 가지 않고 약세로 간다는 것은 경기 침체가 오지 않는다는 것은 환율 시장에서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달러가 이렇게 약세로 움직인다 그러면 원달러 환율에서 원화는 강세로 간다, 이렇게 보고요. 원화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화 움직임을 보게 되면 최근 원화가 강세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최근 원화가 이렇게 강세, 즉 위기가 왔다 그러면 원화는 약세로 뛰는데 원화도 강세로 간다는 것은 위기가 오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특히 여러분 상반기에 외국인들이 이십삼 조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했습니다. 상반기에 원화가 약세로 움직였다. 보통 약세로 움직일 때는 외국인 매도가 나오는데 이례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이십삼 조 매수가 들어왔다. 이건 여러분 외국인들은 항상 우리 시장에 들어올 때 두 가지 수익을 노리고 들어옵니다. 첫 번째는 환율에서 환수익, 그리고 두 번째는 주식시장 상승에 따른 자본수익. 이 두 가지 수익을 항상 노리고 빠져나갔습니다. 따라서 이, 삼 년 뒤에 환율을 본다면 원화가 지금보다도 강세에 가 있으면서 외국인들은 지금 뭉칫돈이 환율에서 환수익이 나올 거고, 주식시장도 지금보다는 훨씬 크게 상승을 하면서 자본수익을 노리고 나갈 거다. 즉 외국인들이 상반기에 이렇게 강하게 돌았다는 것은 결국은 시장이 대세 상승이 나온다. 이게 내포가 돼 있고요. 상반기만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왔느냐, 하반기에서 외국인 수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일일부터 팔월 이일 지난 금요일까지 외국인들이 일조 이천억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즉 하반기에서도 외국인들 매수가 계속 이어진다는 겁니다. 즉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온다는 것은 결국 우리 시장은 상승을 할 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여러분 외국인 매수에 따른 상승, 즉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미국이 금리 인하를 강하게 하면서 금리 인하를 하면서 달러는 약세로 움직이고 달러 약세에 따라서 원화가 강세로 가고 원화 강세에 따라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대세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원화 강세로 갔을 때 과거에 정말 대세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원화가 지금은 원화 월봉 차트입니다. 원화가 이렇게 강세로 갈 때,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이천칠 년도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이천이십 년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이때마다 큰 대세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삼 년 대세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이천삼 년에서 이천칠 년 원화가 꾸준히 강세로 갔을 때 코스피 지수 칠백 포인트에서 여러분 칠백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 어마어마하게 코스피 지수 상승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원화가 이렇게 추세적으로 강세로 가면서 이제 이, 삼 년 동안 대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즉 이번 조정이 끝나면 대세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그건 미국 대선입니다. 민주당이 승리한다면 뭐 큰 변화가 없이 지금처럼 기조가 이어질 거로 보니까 걱정이 안 되고요. 반대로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트럼프가 당선이 됐다고 가정을 하고 살펴보게 되면 트럼프가 지난 재임 시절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어떻게 정책을 펼쳤느냐. 그때 보게 되면 달러 약세, 감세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통령으로 밴스를 선임을 했죠. 밴스는 다른 게 아니고 여러분 러스트벨트를 대변합니다. 즉 제조업을 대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제조업을 대변을 한다는 것은 약달러를 원한다. 이렇게 봅니다. 환율이 약해야 제조업이 잘 돌아가니까요. 따라서 밴스도 약달러를 원하는 사람이고 지난 임기에도 약달러 정책을 펼쳤다. 그러면 달러가 약세로 가면 시장은 대세상승 나오지요. 정말 지난 임기에 약달러 정책을 펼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면 지난 임기에 보면 트럼프가 임기했을 때 미국 기준금리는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기준금리가 상승을 할 때는 달러가 강세로 가죠. 이천십칠 년부터 금리를 상승을 시켰지만 달러는 한번 볼게요. 달러는 이천십칠 년 오히려 약세로 확 움직였죠. 달러가 약세로 움직였고, 따라서 금리 인상에 따라 좀 상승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천이십 년 또 달러가 약세로 갔고요. 따라서 트럼프 재임 기간 동안은 달러가 약세로 움직였다. 그리고 달러가 약세로 움직일 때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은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코스피 시장 보면 이천십칠 년 달러 약세로 움직이고 트럼프 재임 기간 동안 강하게 한번 상승을 했고 조정을 받았지만 이천이십 년 또다시 강한 상승이 나왔고요. 따라서 트럼프 재임 기간 동안 코스피 지수는 강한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이제는 이번 조정이 끝나고는 여러분 미국 금리 인하에 따라 달러가 약세로 가고 원화가 강세로 가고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우리 시장은 대세 상승 나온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번 조정 기간에 뭘 해야 되냐? 특히 중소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번 조정 기간에 중소형주 어떻게 매매할 것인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공부는 어디서 해야 되냐? 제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여러분 보게 되면 열 배 상승하는 방법, 삼십 배 상승하는 방법 다 기법들 공, 공유를 해놨고요. 그리고 계좌 적용까지 공유가 돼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거 반드시 공부를 하시고요. 그리고 좀 더 어렵다 싶은 분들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채널 회원 들어오시면 정말 채널 회원은 기법 A부터 Z까지 정말 초보도 알 수 있게 기법 하나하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채널 회원님들에게는 핵심 종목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채널 회원 가입비가 비쌌냐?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 점심 비용 한 끼 정도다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즉 채널 회원 가입비는 부담 안 되는 가격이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채널 회원 가입하셔서 저와 함께 동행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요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여러분 늘 구독자 여러분님들에게는 늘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님들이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에 제가 힘이 뿡뿡 납니다. 댓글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건이었습니다.